안녕. 인사했어?
안녕하세요.
<laughs> 갑시다.
어, 부드러워.
아무것도 안 눌렀어.
주행이 참 부드럽네.
승마를 갔다 왔는데 팔에 엘보가 온 거야.
그게 뭐야?
팔에 팔 그 막
경련?
약간 근육통 같은 건데 좀 심한?
헐, 다리. 운동 좀 해, 그냥. 평상시에.
그래서 지금 오른손으로 운전 잘 안 해. 저희 지금 어디 가고 있죠?
아, 저희 추억이 담긴 장소를 가고 있죠? 아, 너무 방송 톤이야.
취준할 때 한창 이력서를 쓰러 가던 곳.
이력서는 거기서 만들어졌지.
맞아. 내 모든 자기소개서와 아, 언니가 전화 왔어. 아, 제 촬영하고 있는데.
어, 스포츠카야.
삼백 미터 앞 도로 지하차도 진입입니다.
BMW 타시는 분들의 특이점.
응. 뭐?
빨리 달려.
난 아니야.
야, 너도 빨라.
나 빨라?
어, 너 빨라.
잠시 후 도로 지하차도 진입입니다.
아닌데?
스포츠 본능이 있으신 거. 스포츠 레이싱 본능이 있으셔.
그래?
어. 그래? 너는 지금 너 운전 경력에 대비해서 굉장히 빨리 달리는 것 같아.
운전 경력에 비해서는 그런 것 같기도 하다.
맞아. 그러면 이제 너가 경력이 쌓이면 이제
매너 운전 따위 없지.
머리부터 들이밀어야지. 저희는 지금 추억이 담긴 곳을 가고 있답니다.
구로 에이케이백화점 앞에서 버스 타고 그 카페 갈 때는 진짜 너무 더웠는데. 하반기 공채.
어, 어.
너도 하반기 공채에서 붙어서 그 다음에 이제 그때 열심히 살았다.
맞아. 맞아, 맞아, 맞아. 맞아. 야, 근데 우리 근데 그렇게 열심히 쓰진 않았어. 난 게임하고 별로 열심히 쓰진 않았어. 열심히 거기 카페를 갔을 뿐.
맞아. 아, 가는 게 어디야.
맞아.
가려면 씻어야 되고, 머리도 말려야 되고, 화장은 안 했던 것 같고,
맞아. 맞아, 맞아. 맞아, 맞아. 안 했었던 것 같아.
그리고 진짜 웃긴 게 어디 떨어져도 막 떨어졌어 이런 거 아니야. 그냥 떨어졌어. 그래. 아, 그래?
어, 어, 신경을 안 썼어.
딴 거 쓰자. 어, 신경 안 써, 서로.
어, 별로 타격이 없었.
아, 왜냐면 본인도 타격이 없거든.
맞아. 기대를 안 하고 있었던 거지.
잠시 후 오른쪽 도로입니다.
더 옛날에 막 추억이 있는 장소 가도 재밌겠다.
어디?
어?
어디?
뭐 학교라든지.
여기야?
응,
아, 그러네.
응.
진짜 좁다.
그치?
<laughs> 야, 이거 너무 좁, 좁은데? 골목이?
이거 후진해야 되는 거 아니야?
아, 이제 안 오신다.
이 아저씨 조심해라. 어, 야, 저기 심지어 여기 이 차선밖, 일 차선밖에 없는데 갓길에 차를 대놨어.
와,
삼백 미터 앞 교차로에서 우회전입니다. 이어서 십 미터 앞 목적지가 있습니다.
역주행하는 거지 뭐.
분당 백 원이나 하네.
괜찮아. 나 이거 공영주차장 반값 할인.
아, 그래?
어, 저 윈도우 브러쉬 왜 저래?
왜, 왜, 왜?
<laughs> 어, 저, 저기 윈도우 브러쉬가 너무 이상해. 저 봤어? 윈도우 브러쉬? 계속 봐봐.
왜 저래? 어머, 초침 같아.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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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거 좀 찍어줘.
어머, 무서워, 무서워. 저거 찍어. 저거 찍어. <laughs> 저거 찍어.
어머, 어머, 어머.
아, 웃겨.
야, 무서워. 저기 지금 안에 사람이 없는 거 아니야?
귀신 같아. 각기 춤을 추는 거야, 뭐야.
어쨌든 도착을 했어요.
와.
할 말 없어?
아, 이 추억 탐방을 하러 가보겠습니다. 바이.